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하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명주입니다.
네, 한 살 한 살 나이가 들어갈수록 예쁘다라는 말보다도요, 어우 피부 좋다, 어우 동안이다, 이런 말들에 더욱 솔깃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화장할 때 무엇보다 피부 표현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야, 근데 이게 결코 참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가볍고 깨끗한 피부를 표현하고 싶은데 프라이머, 뭐 비비크림, 파운데이션, 컨실러, 파우더 겹겹이 바르다 보면은 화장이 자꾸 두꺼워지거든요.
아이고. <laughs> 그래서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게 아마 쿠션일 텐데요. 시중에도 정말 많은 쿠션 제품들이 나오는데 근데 또 나한테 딱 맞는 그거 하나 찾지를 못해서 이리저리 떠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 같은 사람들 <laughs> 쿠션 유목민이라고 하죠. 이것저것 좋다는 쿠션은 다 써봤지만 좀 가볍고 촉촉하다 싶으면 지속력이 부족하고 또 오후만 되면 darkening이네 또 무너짐 현상 때문에 쿠션 고르기 힘들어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맞아. 네, 그래서 그런 쿠션 유목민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줄 최신상. 짠! 바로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인데요. 완벽한 피부 표현, 이거 하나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이 출근할 때나 외출할 때 여자들은 참 바빠요.
너무 바빠요.
왜냐? 나 하나만 챙기면 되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남편 챙겨야지, 애들 챙겨야지, 막 정신없게 챙기고 나면 나는 맨 얼굴인데 이대로 나갈 순 없잖아요.
나갈 수 없죠. 그럴 때 효자템이 또 바로 이 쿠션이잖아요.
맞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요, 커버력은 기본이고 촉촉함, 화사함, 광채, 지속력까지 뭐 하나 부족함을 찾을 수 없는 anti-wrinkle 쿠션입니다.
어머. 맞아요. 이게 바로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인데요. 일단 화이트와 골드 컬러가 싹 어우러진 이 케이스 정말 고급스럽죠? 거기에다가 뚜껑을 한번 싹 열면 또 한 번 골드빛의 테두리가 둘러져 있고요.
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쿠션만의 범상치 않은 퍼프가 들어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물방울 에어퍼프. 저는 이 퍼프에 계속 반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콧볼이라든지 코 주변이라든지 눈 밑 이런 데를 퍼프의 좁은 면으로 커버할 수 있으니까 참 좋죠.
네.
얼굴에 어떤 굴곡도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 퍼프예요. 자, 쿠션 제형 정말 궁금하실 텐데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안쪽으로 딱 보시면 제가 손가락으로 누를 거예요. 이거예요.
촉촉해요. 근데 후두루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쫀쫀하거든요. 쫀쫀한 앰플 제형감 보이시죠?
맞아요. 바로 이거예요.
네.
자, 저희 색상은 이렇게 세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1번 핑크 아이보리는 가장 밝은 13호, 쿨 톤이나 노란기 도는 피부에 추천을 해드리고요.
네.
2번 아이보리는 21호, 또 3번 베이지는 23호, 뭐 웜 톤이나 붉은기 도는 피부를 가지신 분들 본인의 피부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마디 말보다 직접 보여드리는 것이 이 쿠션 얼마나 좋은지 확인하실 수 있겠죠? 지금 우리 모델분 모셨는데요.
네.
스킨 로션하고 기초만 한 상태인데 잡티가 좀 보이는 것 같고 코 옆으로 해서 모공도 좀 보이고요.
네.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으로 커버해볼까요?
먼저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쿠션을 잘 바르는 노하우는 바로 이 양 조절에 있습니다. 커버력을 높인다고 무조건 많이 두껍게 그렇게 바르시면 안 돼요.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얇고 깨끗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분에만 필요한 만큼 덧바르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퍼프를 꾹 눌러서 잔뜩 묻힌 다음에 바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바르면 얼굴에 막 퍼프 자국 나고요. 나중에는 들뜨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쿠션 제대로 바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쿠션을 특히 구매하시고 나서 처음 개봉을 하면 내용물이 가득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꾹 누르면 퍼프 전체에 너무 많은 양이 묻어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퍼프 중앙에 이렇게 묻힌 다음에 뚜껑 안쪽이나 손등에 살짝 두드려서 양 조절을 해주시고요.
네.
볼 가운데 콕 찍은 후에 이렇게 두드려 펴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바르실 필요가 없죠.
맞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쿠션을 한번 바르시고요. 커버를 더 하고 싶은 부분에 다시 한 번만 덧발라주시면 돼요.
네.
우리 모델분은 아까 보니까 이 광대 부분에 기미랑 잡티가 조금 있으셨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분에 살짝 덧발라 볼게요. 자, 이렇게 덧바르면요.
어머, 어머, 어머.
자, 이렇게 밀착되면서 커버력이 올라갑니다.
맞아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 얇게 밀착이 되니까요. 커버하고 싶은 부분 한 번만 더 발라주시면 전혀 두꺼워지지 않으면서 레이어드로 충분히 막강 커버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쿠션 하나로 기미, 잡티, 모공이 다 커버가 됐어요. 가볍고 자연스럽게 피부 결점을 커버하면서도 지금 피부가 매끈하고 생기고 탱탱해 보이죠?
예뻐라. 진짜. 탱탱해 보여요. 게다가 무엇보다 빠르게 완성이 되니까 진짜 좋은데요.
맞아요. 자, 지금 나가는 화면 보이시죠? 저희가 메이크업 시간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빠르고 간단한데 오히려 더 예뻐요.
어머머머.
아니, 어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나요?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좋은 걸까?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의 특징을 판넬로 준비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24K real gold 플러스 콜라겐의 콜라보.
골드, 콜라겐 이 단어만 봐도 심상치 않죠?
네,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에는 24K 골드와 프랑스산 동결 건조한 콜라겐 실이 들어있어요.
탱탱하고 어려 보이는 피부를 위해서 콜라겐이 정말 중요한데 거기에 금, 그것도 24K 골드가 더해졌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맞아요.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이 이름에서부터 좋은 기운 팍팍 느껴지시죠? 골드가 더해져서 더 강력해진 콜라겐 앰플이 이 애터미 쿠션 속에 가득 들었습니다.
이 피부에 콜라겐 좋다는 건 이미 많이들 아시잖아요. 우리 몸속 단백질의 30%, 피부 단백질의 70%가 바로 이 콜라겐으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네.
콜라겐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탄력, 주근깨, 주름 개선 등의 피부 미용, 피부 보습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바로 그 콜라겐 앰플이 피부에 볼륨 에너지와 탄력을 전달해서 피부를 아주 탱탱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콜라겐 앰플 뭐 따로라도 많이 쓰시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쿠션에 딱 들어있어요.
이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의 별명이 바로 360도 핏 쿠션입니다.
네.
이 균일한 빛반사로 360도 어느 각도에서나 은은하고 매끈한 피부 연출이 가능한데요. 바로 엑스파인 테크놀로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이죠.
네, 엑스파인 테크놀로지는요, 피부에 넓고 부드럽게 밀착되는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만의 기술인데요.
네.
작은 입자들이 뭉치지 않아요. 고르게 분산돼서 피부의 특정 부분만 막 번들거리는 과학 물광이 아니라, 어머, 열이 받는데?
어머, 어머.
조리 받는데? 어느 각도에서 봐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은은한 광채가 발산을 하는 거죠.
저희도 오늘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으로 메이크업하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네. <laughs>
어떻게 좀 보이세요? <laughs> 얼굴에서 이렇게 막 뿜어 나오는 광채?
너무 예뻐요. 제 이마도요, 반짝반짝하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360도 어느 각도에서 봐도 살아있는 볼륨, 이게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만의 장점이거든요.
네.
번들거리지 않아요. 근데 탱탱하고 고급스러운 광채가 핵심입니다.
자, 쿠션이 다 비슷비슷한 쿠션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하지만 파우더를 정말 작게 만들어서 피부에 얇게 착 밀착시키는 이 기술은 노하우를 가진 전문 제조사가 아니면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기술이에요.
네.
사실 여기에 쿠션의 품질이 전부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명품 쿠션 하나에 10만 원씩 주고 쓰시는 이유가 바로 이거잖아요. 애터미가 그 기술 그대로 전달해드립니다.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의 특징, 최고급 다마스크 장미꽃수 사용.
네, 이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요, 최고급 다마스크 장미꽃으로 정제수 전량을 대체를 했습니다.
와, 네.
그래서 30% 이상의 다마스크 장미꽃수가 함유되어 있어서 스킨케어 기능까지 겸비한 쿠션인 거죠.
다마스크 장미꽃은요, 그냥 장미가 아니에요. 그야말로 장미계의 귀족, 최고급 장미꽃입니다. 그래서 피부 진정, 수렴, 수분 보습 등에 탁월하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 드릴 거예요. 또 하나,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의 특징! 초밀착 24시간 커버, tight up fitting 시스템, 24시간 동안 지속되는 임상 테스트 완료했어요.
네.
커버력, 지속력, 밀착력, 쿠션이 갖춰야 될 3박자 모두 다 갖췄습니다.
어우. 야, 이거를 제가 지금 오렌지로 밀착력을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이 tight up fitting 시스템으로 쿠션의 밀착력과 지속력을 높여주는 거거든요.
어머, 네네.
굉장히 정교한 오일 블렌딩으로 피부에 매끈하게 밀착이 되면서 울퉁불퉁한 요철들이 지금 이 사이사이에 끼임 없이 매끈하게 메워진 거 보이시죠?
와, 진짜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전 지성 피부라서 지속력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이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아니, 아침에 화장을 하고 나갔는데 저녁까지 버텨주더라고요.
너무 고맙죠. 우리 보통 아침에 곱게 화장을 했어도 오후가 되면은 darkening 오고 무너지기 일쑤잖아요. 근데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 darkening이 없더라고요.
맞아요. 아니, 그 무너져도 예쁘게 무너져.
아, 맞아.
<laughs> 더우나 땀을 많이 흘려서 막 화장이 얼룩덜룩해지는 게 아니라 예쁘게 진짜 자연스럽게 지워지는 느낌 있잖아요.
<laughs>
아니, 화장이 지워졌는데도 피부가 예뻐요. 아마 쿠션 darkening 겪어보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그쵸? 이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에 자연스럽게 밀착이 되니까 얼룩덜룩해지는 게 아니라 수정 화장하기가 정말 쉽더라고요. 이 말 나온 김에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과감하게 닦아내 보겠습니다.
어머, 괜찮겠어요?
아우, 좀 민망한데요. 네.
<laughs> 저희는 서로의 맨얼굴을 알고 있잖아요.
<laughs>
지금 이렇게 뭐 탱탱하고 촉촉하고 빛나고 있는데 이게 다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덕분이거든요. 어머, 어머, <gasps> 닦아내요.
자, 네. 자, 다 닦아냈어요.
<laughs>
지금 보이시죠? 막 기미, 잡티, 모공 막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거를 다시 한번 발라볼게요.
네. 네.
자, 이렇게 한번 콕 찍어서 피부에 딱 얹고 톡톡톡톡톡 전체적으로 이렇게 가볍게 바른 다음에 커버하고 싶은 부분을 조금 더 덧발라주시면 돼요.
가볍게.
저는 이쪽 부분에 모공 좀 커버하고 싶고 이쪽 잡티 그리고 여기 입 주변.
네.
말을 계속하는 직업이라 그런지 이쪽 부분에 주름이 잘 끼고 지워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신경 쓰이는 부분을 한 번 더 꼼꼼하게 레이어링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났습니다.
예뻐. 진짜 예뻐요.
어떡해요? 다시 화사해졌죠? 네, 기미, 잡티, 모공도 완벽하게 커버가 되고 얇게 밀착이 되니까 주름 끼임이 없어요. 이 덧바른 부분도 뭉침 없이 지금 깨끗하죠?
아니, 광채가 갈수록 뿜뿜 살아나고 있는데요?
ATOMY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은 두드릴수록 광채가 더 살아나기 때문에 이 볼륨감을 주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더 두드려주세요. 그러고 시간이 지나면은 지날수록 이렇게 은은하게 빛이 올라오죠.
진짜.
네, 이 볼하고 광대 쪽에 은은하게 빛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기미, 잡티, 붉은 트러블은 싹 사라졌어요. 피부 결점은 가려주고 360도 볼륨감 있는 광채는 살아나고 이 생기가 없고 탄력을 잃은 것 같았던 그 피부가 다시 리프팅이 된 것 같죠?
아니, 피부가 깐 달걀같이 진짜 매끈해 보여요.
좀 그런가요? 진짜 깐 달걀 같나요?
어머, 진짜.
자, 근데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끈적임. 맞아요.
끈적임.
촉촉한 제품이 마무리감이 끈적거리는 경우가 있어서 사용을 꺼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맞아요. 그렇다면 그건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지금 이 쿠션 했거든요. 전체적으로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근데 뺨이나 이마 이런 데 머리카락 붙어오고 막 이러면 어때요? 화장 곱게 했는데 막 이거 떼어내다가 그 부분에 손자국 다 나고.
맞아요.
다들 아시죠?
그래서 다시 또 바르다가 화장은 점점점 두꺼워지고 그러면서 약속 시간에는 늦고 그러면 스트레스는 더 나는 거예요.
네.
시간은 더 걸렸는데 나는 더 못생겨지고 약속 시간은 더 늦었어.
어머나.
너무 싫어요, 진짜.
맞아요. 그럴 때 너무 스트레스. 저 바로 화장 다 지웠고요.
네.
붉은기 보이시죠? 잡티 기미 다 보이세요? 아예 이 물기마저 다 닦아냅니다. 보세요.
네.
완전히 어머, 빛이 다 어디 갔어요? 빛이 다 죽었어요.
어떡해. 슬프다.
바로 올려볼게요.
네.
이거거든요. 한번 딱 해서 어머, 톤 한번 보시고요. 이거
일단 광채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자연스럽게 커버가 딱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올리는 순간 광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제가 또 알잖아요.
<laughs>
지웠다가 광이 다시 올라오는 그 기쁨 있더라고요.
고민되는 부분 한 번 더 찍어서 톡톡톡 발라주면 커버까지.
네. 그쵸. 두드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대단한 게 커버는 커버대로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되면서 이거예요.
광은 광대로 챙겨요.
끝났습니다. 갑자기 뺨 위로 광채가 360도 이거고요. 지금 이 광채를 올리자마자 한번 감상하시고요.
맞아요. 네.
거기에다가 정말 가벼운 티슈예요. 이거 만약에 바르자마자 지금 찍어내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쩍쩍 붙지 않을까요? 그죠?
그쵸? 혹시 묻어나진 않을까? 붙진 않을까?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리면 묻어나는 거 이 정도.
이 정도.
어머.
제가 아무리 아무리 붙으라고 해도 이 정도거든요.
어. 갖다 붙여도. <laughs> 그니까.
그래서 끈적임에 대한 걱정은 덜어두셔도 돼요.
<gasps>
여기에 밀착감도 한번 보실래요?
네. 네.
어머, 쿠션을 바르고 나서 바로 손으로 이렇게 밀리지 않죠.
근데도 밀리지가 않아요. 어머.
피부에 매끈하게 밀착해서 들뜨거나 밀리지 않으니까 이래서 24시간 메이크업 지속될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진짜 이런 쿠션이요, 또 없습니다. 이게 바로 애터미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이에요.
네, 지금까지 애터미가 야심차게 내놓은 신상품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제 인생 쿠션을 만난 것 같아요. 앞으로 이것만 쓰려고요. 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 제품 구성은요. 한 세트에 본품 3개, 리필 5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골드 콜라겐 앰플 쿠션으로 동안 피부 만들어 보자고요.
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